한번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댓글 상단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앤트맨의 주식 포스팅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대웅제약인데요. 국내 제약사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기업이죠. 대웅제약이 실적이 굉장히 좋은 실적을 내고 있는 기업이고, 3분기의 실적도 굉장히 호실적을 냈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관련 뉴스를 찾아보시면은, 자, 3분기에 별도 기준 매출 3,030억, 영업이익 342억 원으로 최대 실적을 냈다, 이렇게 기사를 찾아볼 수가 있는데, 자, 최대 실적을 냈는데 주가는 바닥을 다지는 그런 모습이라서, 자, 우리는 이런 시점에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이 주가가 상승하지 못하고 빌빌거리고 있으면 관심을 한번 가져볼 필요가 있죠. 자, 대웅제약 같은 경우는 이슈가 하나 있잖아요. 얘네가 이제 나보타라고 하는 보툴리눔 톡신, 자, 보톡스 제품을 제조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 보톡스의 균주가 메디톡스에서 가지고 온 것이냐 아니냐, 요런 지금 균주 전쟁에 대한 소송이 아직도 진행 중에 있고요. 2017년부터 진행됐던 소송들이 장기간 관련 소송이 이어지면서 주가도 한 차례 크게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올해 2월 달이죠. 올해 초에 무려 21%의 강한 음봉이 때려 맞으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아마 이제 이 당시에 주가의 하락폭을 본다면, 자, 여기 구간에 물린 매물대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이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주가가 크게 한번 하락을 하고 나서, 자, 올해 3월부터 지금 현재 11월이니까요. 대략 한 10개월 정도 이렇게 주가가 횡보를 하면서 박스권을 다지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자, 이런 부분에서 좀 눈에 띄는 부분은 뭐냐면, 자, 요 시점 11월 17일이죠. 14%짜리의 양봉을 쐈다가 윗꼬리를 정말 길게 달면서 다 쫙 빠졌습니다. 자, 요렇게 윗꼬리가 지속적으로 나오는 부분들, 요런 부분들을 좀 봤을 때 주가가 한 차례 상승을 하면서 장기적으로 본다면 다시 한번 여기 18만원짜리까지도 회복할 수 있지 않느냐, 요런 추측을 한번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대웅제약의 차트를 저 월봉 차트로 좀 길게 보시면은, 현재 주가의 흐름을 전반적으로 좀 추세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대웅제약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상단의 고점 자리가 대략 한 20만원 부근이 됩니다. 자, 요 부근에 오면 해당 종목은 이제 고점으로 많이 왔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자, 대웅제약의 저점 라인, 얘가 이제 바닥을 찍었구나, 정말로 바닥을 빌빌거리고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자리가 대략 한 9만원 정도 자리가 되거든요. 자, 9만원 정도 자리에 차트를 그어본다면 과거에 이 시점에서 주가의 지지와 저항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런 위치거든요. 자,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명확하게 보이는 자리가 다시 한번 내려온다면은 저가 매수세의 유입이 충분히 들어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웅제약이 지금 10만 8천원인데요. 9만원 정도까지 조금 기다리면서 관망을 하다가 혹시 이 종목이 이제 전반적으로 시장이 무너지면서 지금 코스피, 코스닥이 좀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자, 오늘 뭐 조금 더 주가가 올라가면 코스피가 2500을 뚫을 것 같은데, 뭐 주가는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고 반복을 하기 때문에 오늘같이 양봉 주가가 강하게 흘러가는 날이 아니라 주가가 조금 조정을 주면서 하락하는 날에 또 대웅제약이 주가가 하락한다면 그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웅제약은 실적 자체가 굉장히 좋은 기업입니다. 자, 연매출액이 1조 2천억, 영업이익이 무려 958억 원으로, 자, 영업이익률 7.4%, 유보율, 부채율, 자, EPS, PBR 모두 보시더라도 현재 대웅제약이 가지고 있는 이 기업의 청산 가치와 주가의 위치를 바라본다라고 했을 때 주가가 그렇게 너무 고점에 있구나라고 보기는 좀 어렵죠. 그리고 여기 19만원에서부터 주가가 밑으로 하염없이 쭉 빠졌잖아요. 지금 최고점 대비해서 저점까지 마이너스 53% 정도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요. 아마도 대웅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흐름의 패턴을 반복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주가가 이제 한 차례 오버슈팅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 13만원짜리까지 올라갈 수 있겠지만, 우선적으로 현재 흐름에서의 대웅제약을 본다라고 했을 때는 9만 2천원, 9만원대 초반 여기서 네, 박스권 하단이고요. 자, 11만원, 자, 여기 구간이 박스권 상단이거든요. 그래서 박스권 상단에 도달할 경우에는 주가를 매도를 하고, 박스권 하단으로 다시 내려올 경우에 자, 박스권 하단에서 저점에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이런 박스권 형태의 매매로 움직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해당 기업의 기업 개요를 보시게 되면은 코스피 상장이 되어 있는 기업이고요. PER이 29, PBR이 1.99배인데요. 자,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430만 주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주식수가 유통이 되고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자, 대웅에서 61%, 연기금에서 7% 정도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연기금에서 해당 종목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기업의 안정성에서는 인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대부분의 이제 매출들을 보시게 되면은 의약품 제조, 판매를 하고 있는 기업이고, 또 최근에 나보타 쪽에서 보툴리눔 톡신 실적이 굉장히 좋은 실적을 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재무 실적을 이렇게 보시면은 분기 실적도 굉장히 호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분기 매출 3,500억, 영업이익 400억 정도 굉장히 호실적을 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자, 실적이 굉장히 좋은 거 대비해서, 자, 연간 실적으로 보시면 실적이 꾸준하게 오르잖아요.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오릅니다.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오르는데 주가는 꾸준하게 오르지 않죠. 주봉 차트로 보더라도 원래 이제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야 되는 그런 종목인데, 아무래도 메디톡스와의 소송 이슈도 있고 뭔가 이 주식시장에서는 불확실성에 대한 그런 대비가 아무래도 주가에 영향을 좀 미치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소폭 조정을 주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주봉 차트에서 봤을 때의 이 대웅제약의 주가의 추세를 이렇게 그어볼 수가 있는데요. 자, 추세를 이렇게 그어본다면 우리는 추세선 하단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추세선 상단에서는 매도를 하는 접근으로 진입할 수 있는데, 자, 추세선 상단으로 봤을 때 이 대웅제약의 추세선 상단 주가가 터치할 때마다 추가적인 상승을 하지 못하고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부분, 그리고 여기 추세선 상단을 뚫어준다면 이렇게 지지라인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인데요. 자, 추세선 하단 부분 지금 보시면 어느 정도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세선 하단 부분 자체가 대략 한 96,000원에서 9만원 부근이 추세선 하단이거든요. 그래서 대웅제약을 접근한다면 철저히 추세 매매를 통해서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10만 8천원이니까 오늘 이후에 대웅제약 조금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신 다음에 우선적으로 1차 95,000원, 96,000원 요 구간에 내려온다면 한번 매수의 관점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주가가 위로 반등이 나오는 경우에는 11만원에 전량 매도함으로써 투자를 했을 때, 자, 기대 수익은 대략 한 20% 정도의 기대 수익을 노리면서 대웅제약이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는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될 부분들이 저점에 매수를 한다. 자, 대웅제약 같은 경우 96,000원이 일봉상에서도 보이는 지지라인으로 한눈에 보여지는 그런 자리죠. 자, 과거에도 여기서 지지와 저항의 자리를 맞았던 구간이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주가가 저점에서 위로 반등이 나올 때, 자, 반등 구간에서 매도를 한다. 일단 박스권 형태를 그려보고 여기를 추가적으로 overshooting으로 뚫어준다면 대략 한 14만원짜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구나. 그래서 대웅제약을 전반적으로 흐름을 봤을 때 이런 그림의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이 이 박스권 하단에서 싼 가격에 매수를 하고 주가 위로 올라올 때 저항 자리에서 1차 매도, 위에 이 저항 자리를 뚫게 되면 2차 매도, 이렇게 구간으로 나눠 가지고 시나리오를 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대웅제약 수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수급 자체가 그 기관 쪽에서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라서 이 기관 수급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이구나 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 양봉, 윗꼬리를 길게 단 요 봉을 아무래도 어떠한 신호탄이 나올 수 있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후에 주가 조정을 주면서 요렇게 한번 조정 주고 다시 한번 요렇게 주가가 V자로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옆으로 횡보하면서 좀 지지부진할지 주가의 흐름을 살펴보면서 대응하면 어떨까 합니다. 자, 대웅제약 매매 전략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서 의약품을 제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제약사고요. 대표적인 제품은 우루사입니다. 우루사는 TV 광고에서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우루사의 매출이 가장 높고요. 다른 의약품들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고, 이 제조회사, 특히 이제 이런 제약사 같은 경우는 고정 거래처, 납품처들이 있기 때문에 매출액이 갑자기 급감을 하거나 이렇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매출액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고, 또 대웅제약에서 이 나보타라고 하는 보톡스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해외 쪽으로 수출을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이게 이제 메디톡스와의 균주 전쟁이 아직도 진행 중이라서 그런 부분들이 아마도 불확실성으로 작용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수급 자체도 기관 수급이 조금 들어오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조금 팔아가지고 아마도 이제 주식이 이 전반적으로 큰 상승을 하지 못하지 않았나, 그런 부분들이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11월 17일 날 강하게 움직였던 요 일봉 차트 상에서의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요게 이제 아마도 이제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털은 것인지 아니면 여기 위에 있는 매물대를 흡수하면서 물량을 매집하는 것인지는 아마 주가가 위로 올라가거나 하락하거나의 그 흐름에 따라서 판단할 수가 있는데, 아마도 지금 주가가 이제 이렇게 바닥을 한번 다지고 이렇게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직전에 저점 자리를 터치해 준다면, 자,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면 아무래도 싼 가격에 저렴하게 매수를 하는 타점이 있기 때문에 고점에서 매수를 하기보다는 조금 관망을 가지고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이 관심 종목에 넣어 두셨다가 얘가 조금 조정을 주면서 10만원 미만으로 떨어진다, 뭐 그렇게 되면은 한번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회사에 대한 펀더멘탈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실적도 우수하고 요번에 3분기 실적도 굉장히 좋은 호실적을 냈습니다. 자, 현금 비율이 100%, 이제 유동 비율을 좀 보셔야 되는데, 이 기업 개요에서 재무 비율을 보시면은 이제 이 유동 비율이라고 하는 것이 100%가 넘게 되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유동 자산이 유동 부채보다는 많잖아요. 그래서 현금성으로 상환할 수 있는 유동 부채가 많긴 한데, 이게 이제 재고 자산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이 재고 자산이라고 하면 얘네가 만든 제품을 가지고 다시 현금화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요. 이 당좌 비율을 보시면 당장 현금성으로 쓸 수 있는 당좌 비율, 당좌 자산이 아무래도 유동 부채보다는 좀 적어요. 지금 64.8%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 있어서 아마도 그 재고 자산을 빨리 처분하든지 당장 1년 이내에 갚아야 하는 이런 유동부채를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당좌 자산이 조금 높은 것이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신경이 써이는 부분은 좀 있는데, 아무래도 유보율이 높고 뭐 현금성 재고 자산을 처분한다면 그런 큰 이슈가 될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주가의 위치가 고점 대비해서 50% 정도 하락을 했고요. 이 박스권 하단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생각을 해도 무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직전에 저점 자리가 88,000원인데 직전 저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추세가 깨지지 않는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고요. 일단 내가 접근할 수 있는 자리는 96,000원에서부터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고, 주가가 반등이 나온다면 여기 11만원 부근에 전량 매도 처리를 함으로써 대략 한 20% 정도의 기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전반적으로 시장이 좋은 흐름을 가져가기 때문에 대웅제약 역시 플러스 1% 정도 상승을 하면서 10만 8,900원 현재 주가가 이런데요. 지금 이렇게 양봉에 빨간불에 매수를 하기보다는 조금 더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얘가 조정을 주면서 조금 내려오는 경우, 음봉으로 좀 떨어지는 경우에 진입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이 거래량을 보셔야 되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그렇게 평소에 많이 나오는 종목이 아니에요. 평균 거래량이 14,000주, 2만 주 이렇게 나오는 거래량이거든요. 보통적으로 평균적으로 2만에서 15,000주 정도 거래량이 나오는데, 아마도 이제 이렇게 거래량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 한 번씩 거래량이 터지잖아요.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진다는 소리는 누군가가 이 종목을 조금씩 주가를 매입을 하고 있구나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조정을 한번 깊게 주고 다시 한번 거래량을 뻥 터트리면서 주가가 한번 튀어오를 수 있는 이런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대웅제약 한번 살펴봤는데요. 아무래도 시장에서 종목 선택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하셔야 될 부분들은 뭐냐면 이 재무상태입니다. 재무상태. 회사가 꾸준하게 존속할 수 있는지, 그리고 불확실성한 단기적인 악재가 나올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보실 거는 매출액이 꾸준하게 매년 증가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잘 나고 있는지, 뭐 적자인 회사가 아닌지, 그리고 쌓아놓은 돈이라든지 남의 빚이 많은지, 그리고 이 유동비율, 당장 1년 이내에 내가 부채를 상환할 수 있는 현금 자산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꾸준히 보신다면은 아무래도 기업이 크게 악재로 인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투자 자산이 사라지는 그런 이유는 없으니까요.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재무 상태를 한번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주가의 흐름에서 뭐 월봉이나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 아무래도 주가가 전반적으로 큰 흐름을 보실 수 있으니까 내가 사려고 하는 종목이 이런 고점에 있는지 아니면 저점에 들어가 있는지 보시고, 고점보다는 아무래도 바닥 구간인 저점 구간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반등이 나올 때 수익을 먹고 나오는 그런 전략으로 반복을 하시면 아무래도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잃기보다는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기 때문에 저의 영상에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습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